전자 접촉기와 연결 사용하는 기기에 대하여 물음에 답하시오 했습니다. 전자 접촉기에 연결하는 요 기기는 전자 접촉기이고 요 기기는 연결하는 거죠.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가 됩니다. 기기의 명칭을 쓰시오. 열동형, 즉 열이 나면, 과전류가 흐르면, 과부하가 흐르면 열이 납니다. 그래서 요걸 차단해 주는 것을 계전기라고 합니다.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의 역할을 쓰시오. 전자 접촉기를 통과한 전류가 열을 발생하면 과부하 계전기에서 전기 내부 bimetal이 들어있어서 bimetal을 작동시키면 전류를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가 되겠습니다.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는 여기에 있는 것은 이렇게 돌리면 전류를 크게 할 수 있고, 이렇게 돌리면 작게 정전류 값을 잡을 수 있습니다. 요 버튼은 리세트 버튼이고, 그 다음에 수동이냐 자동이냐, 자동, 수동으로 select 할 수 있고, B 접점 2개와 A 접점 2개가 있고 주 접점이 있겠습니다. 과부하 열동형 과부하 계전기가 되겠습니다.